안녕하세요, 김부장TV의 김부장입니다. 고객님이 의뢰하신 차량, 낙찰받은 차량 판금과 광택 작업을 마치고 매장에 이렇게 지금 올라왔고요. 판금은 예상보다 잔 스크래치가 조금 있어 3판 정도 진행했고요. 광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조금 더 밝은 곳으로 가서 외관하고 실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차량 3월 30일 화요일 서비스 분당점에서 낙찰을 받았고요. 네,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차량 스펙을 말씀드리면 그랜저ig3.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2018년 1월식 실주행거리가 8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4,085만원입니다. 추가 장착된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현대 스마트 센서 2, 헤드업, 어라운드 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되는 시세는 약 2450에서 2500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 글로비스 분당점의 시작가는 2010이었습니다. 낙찰받은 금액은 2155만원에 낙찰받았습니다. 네, 중고차 시세 대비 약 250에서 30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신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고요. 간단하게 키로수하고 옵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83,511km 주행했습니다. 보시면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보신 것처럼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이게 추가 장착된 옵션이 보시는 것과 같이 현대 스마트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보시면 어라운드뷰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뭐 통풍이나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다 잘 된다는 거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추가 장착된 옵션이 썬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은 다 잘 됩니다. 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조금 이따 고객님 방문하시면 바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경매부터 중고차 구입까지 중고차에 관한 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광명 중고차 매매단지에는 저 김부장이 있으니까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상담 가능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궁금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